A 양수, B 양수이고 합이 얼마인지 알고 쓸 때 에이비의 곱의 최대값 물어봤으니까 산술기하 문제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이에이 플러스 오비. 지금 합이 일정하죠. 그놈이 백이랍니다. 이렇게. 요걸 네모로 보고요. 요걸 세모로 보면 되겠지. 이렇게. 그렇게 하면 요놈은 항상 네모 박스는 크거나 같잖아. 두 배의 루트에 곱했는 거 얼마야? 십 에이비가 됩니다. 이렇게. 요게 누구라고? 네모 더하기 세모가 백일 때. 맞지? 자, 그러면 어쨌든 간에 요래 된 상태에서 양변에 이로 약분하면요, 오십이 되고요. 양변 제곱하니까 요놈은 이천오백이 되고요. 요놈은 십 에이비가 됩니다. A와 B가 양수니까. 자, 그래서 에이비는 양변에 십으로 나누면 이백오십보다는 작거나 같다. 에이비의 최대값은 얼마야? 이백오십이죠. M의 값이 이백오십이 되는 거야. 맞지? 그때 에이비 값인데 그때는 언제야? 등호가 성립할 때, 등호가 성립할 때. 등호가 성립할 때는 언제가 성립하는 쌤이? 네모랑 세모랑 서로 같을 때라고. 네모랑 세모랑 서로 같을 때. 아, 네모랑 세모 서로 같을 때 두 개 더해서 백이니까 네모도 얼마야? 오십, 오십이 돼야 되고, 세모도 얼마야? 오십이 될 때. 이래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A가 이십오가 되고요. 오비가 오십이 될 때니까 B는 십이 될 때고, 이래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그때 A 값, M, 음, 그때 A와 B의 값을 각각 이십오와 십이다 라고 했으니까 다 더하면, 요놈 다 더하면 이백팔십오가 되나? 어, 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